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벤츠의 대표적인 준대형 세단으로 다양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뛰어난 주행 성능, 4MATIC 시스템으로 안정적이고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이 우수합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무사고 차량이며 법인차에서 사용하신 만큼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용감 없는 실내, 실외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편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살펴보시죠. LED 헤드램프, 18인치 휠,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 부메스터 사운드, 슈퍼비전 클러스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surround view, 그리고 전동 트렁크로 편의성이 우수합니다. 제로백은 6.2초, 2000cc와 9단 변속기로 속도 올리는 경쾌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벤츠 대표 브랜드 E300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전면부의 엠블럼만 보셔도 아실 겁니다. 벤츠에서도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기도 합니다. E300 가져왔고요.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차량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벤츠 E300 4MATIC 아방가르드 가솔린 차량이고요. 등록은 2019년 6월, 현재 주행수 67,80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법인차에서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앞쪽 휀다, 운전석, 도어가 단순 교환 이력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포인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교환이 있는데 왜 무사고라고 말씀을 하시냐고 하시더라고요. 볼트 체결되는 부위를 단순 교환했을 때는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용접이 들어가거나 뼈대에 수리한 흔적이 되어 있으면 해당 차량은 사고 차량으로 들어갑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금액은 7,970만원. 영상을 이어가기에 앞서 보험 이력을 먼저 옆쪽에 고지를 합니다. 지금 옆쪽을 보시면 보험 이력이 나가고 있을 겁니다. 보험 이력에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은 도난, 침수, 전손 이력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수리된 내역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성능 기록부 판정상 앞 휀다, 운전석 앞 도어만 단순 교환 이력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전면부에 보시면 큼지막한 엠블럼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단에는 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밑 부분을 보셔도 사용감 없는 모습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본닛 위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금일 상품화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번쩍번쩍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스톤 칩, 돌팀 모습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한 모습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제 육안상 뒤쪽에 약간 보이고 있는데 가까이 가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앞쪽 휀다는 단순 교환 이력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휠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휠 스크래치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조금만 멀리서 보셔도 잘 티는 나지는 않지만 흠집 100% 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80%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 깨끗하고요. 흠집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 리피터에도 균열 광고 전혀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 쪽 이어가 있습니다. 도어 쪽에는 너무나 컨디션이 좋고요. 지금 하단을 약간 살펴보시면 약간 문콕 흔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진 않지만 흠집은 100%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의 모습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라서 더욱더 깨끗한 느낌을 받고 있고요. 휠 컨디션 바로 이어가 있습니다. 네, 깨끗하지만 이쪽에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 위에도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는 사용감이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타이어는 모두 교환하신 지는 얼마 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뒤쪽으로 이어가 있습니다. 네, 뒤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범퍼형과 일체형인 듀얼 머플러가 반겨주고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를 원하실 때는 1405번 말씀하시면 보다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해당 차량은 4MATIC 차량으로 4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위쪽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컨디션은 너무나 뛰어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이 되어 있고요. 이 트렁크 공간을 보셔도 사용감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폴딩 레버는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깊숙한 트렁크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부피가 큰 짐을 실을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잠시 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소리가 나셨을 거예요. 이처럼 폴딩을 하실 땐 딱 소리가 나면은 이처럼 폴딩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입니다. 수납 공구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타이어 응급 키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작동 잘 닫히고 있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해당 차량은 반대쪽에는 문콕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취지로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요. 유용한 정보가 되시고 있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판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해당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실내 컨디션은 너무나 좋고요. 외판 컨디션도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의 칠이 까진 모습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문콕으로 약간 칠이 벗겨진 모습은 보이고 있고요. 조금만 멀리서 보셔도 잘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앞쪽 도어에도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사이드 미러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펜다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네, 펜다 부분에도 고지사항 없고요. 앞쪽 휠에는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위쪽에 보이고 있고요. 링 쪽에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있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컨디션 자체는 매우 뛰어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실내 컨디션, 외판은 흠잡을 수 없을 것 같고요. 이 휠 스크래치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실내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으니까요. 실내로 이동하면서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없고요. 흠집되어 있는 곳 일절 없습니다. 또한 부메스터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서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우드 내장재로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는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팔걸이 쪽 보셔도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하단부를 보시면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내장재 역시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있고요. 이쪽 끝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찢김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요추 받침 기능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 조절 버튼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약간 돌려보시면 열선 시트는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편안하게 자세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네, 슈퍼비전 글라스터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엔진 배기음 너무나 좋은 컨디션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가운데 쪽에 스티커 자국이 약간 남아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흠집은 아니고요. 컨디션 자체는 매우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은한 ambient 무드등이 들어오면서 세련미를 한층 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벤츠 하면은 잘 만든 차 중에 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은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버튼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나중에 살펴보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현재 주행수 67,804km 주행이 되었고요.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이처럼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토 홀드 기능이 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브를 넣으신 상태에서 한 번 더 브레이크를 세게 한번 눌러주시면 아래쪽에 홀드 버튼이 생기면서 오토 홀드 기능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편의성을 갖춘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글라스터의 모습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면 위쪽에는 연비는 약 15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Individual 되어 있고요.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도의 모습입니다. 현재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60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메뉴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시면 이처럼 메뉴가 보이고 있습니다. 전화, 미디어, 연결, 차량 설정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시트 조절, Dynamic Select, 보조장치, 연비, 라이트, 차량 설정 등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시면요, 이처럼 타이어 속도 제한 되어 있고요. 벨트 조정, 음향 장기 말림, 이처럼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에서 도어 쪽을 보시면 이처럼 노란색으로 표기가 되면서 해당 부위 설정을 설명해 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지 액세스까지 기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조 장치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ESP 기능 되어 있고요. 교통 표지판, 카메라, 주차, 브레이크 등 편의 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설정하시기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드라이브 모드에서 individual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주행 모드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 자체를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등 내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능도 사용하시면 드라이빙 하시는 재미를 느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벤츠 하면은 ambient light가 굉장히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로 설정을 잠시 들어가시면 64가지의 색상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multicolor로 표시를 하시게 되시면 여러 가지의 색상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메뉴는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지금 은은한 ambient 무드 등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온도를 내리거나 올리거나 하시면 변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공조기의 버튼도 위아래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축키 버튼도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전반적인 재질은 하이 글로시 재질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모습이고요. 아래쪽 보시면 USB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2구 컵홀더 NFC 기능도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IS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위쪽에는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는 모드 변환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stop and go, 위쪽에는 컨트롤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볼륨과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위쪽을 보시면 이처럼 다이얼식으로 돌리셔서 메뉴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마우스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하 좌우 컨트롤 하실 수 있고요. 단축키 버튼은 곳곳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도 홈 버튼이 되어 있고요. 돌아가기 버튼, 위쪽에도 홈 버튼, 돌아가기 버튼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실내등을 꺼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독서등 별도로 되어 있고요. 실내등도 LED 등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썬루프 되어 있고요. 썬루프 작동 시험입니다. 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잘 닫히고 있고요. 가림막은 수동으로 이렇게 닫으시면 되십니다. 동승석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동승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지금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서 따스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용감 일절 없고요. 찢김, 스크래치도 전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도 기포 올라온 곳 일절 없고요. 사용감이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뒤쪽에도 우드 내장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3단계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2열 시트 상태입니다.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전혀 없고요. 찢김 스크래치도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ISOFIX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armrest를 내리시면 컵홀더는 이쪽에 쏙 숨어져 있고요. 콘솔 박스 수납 공간은 이쪽 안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 중 가장 많이 선호하시고 가장 많이 팔리는 차 중에 이 한 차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츠 하시면 너무나 잘 아실 것 같고요. 이 2000cc 기반의 자동 변속기는 9단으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하는 재미가 있고요. 정숙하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아쉬운 점은 물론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가 있었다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외판, 실내 컨디션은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 약 60% 이상 감가된 3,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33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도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